계상으 올라서니.
안녕하세요. 1분 판소리의 소리꾼 서정민입니다. 지난 시간에 심봉사의 허락을 받고 심청이가 무릉촌의 장승상 부인을 찾아서 건너갔단 말이죠. 그 대목까지 끝났는데 그 대목에서 안일이 없이 바로 이어지는 대목인 계상에 올라서니라는 대목입니다. 가사도 굉장히 간단하고요. 음악적으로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이 그냥 평탄하게 읊조리는 듯한, 말하는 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 1분 판소리라는 콘텐츠를 찍으려고 조금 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. 먼저 계상에 올라서니, 섬돌 위에 올라가니 부인이 반기하며 심청이 손을 부여잡고 방으로 들어가서 다 앉을 자리를 주어서 앉힌 후에 네가 과연 심청이니? 듣던 말과 같구나. 저번에 안일이에서 나왔었죠. 효행이 출천하고 얼굴이 일색이라 듣던 말과 같은지라 너무 예쁜가 봐요. 그래서 무릉에 내가 있고 도화동에 네가 나니, 나 무릉동 살고 도화동 네가 살잖아. 무릉에 봄이 들어 도화동 개화로다. 이 문장을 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단순하게 무릉에 내가 살고 도화동에 네가 사는데 네가 나를 보러 와줌으로써 꽃이 핀 것과 같이 행복하구나, 기쁘구나 정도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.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다 보니까 갑자기 무릉도원에서 온 이야기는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애초에 심청이가 사는 지역 자체가 도화동이라고 나오잖아요. 도화가 복숭아꽃이잖아요. 복숭아꽃 동네, 도화동이라고 지을 정도면 복숭아꽃이 굉장히 많은 동네라는 거죠.